네, 마더텅 226페이지 9번입니다. 자, 여기는 ABO식 혈액형이랑 적록색맹을 섞었네요. 자, 알아야 될 거, ABO식 혈액형은 상염색체 유전이고 적록색맹은 X열성 질병이다. 자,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여기 구성원이 있고 여기에 각각의 혈청을 자녀 1의 적혈구와 혼합했을 때 기억나나요? 적혈구에 뭐가 들어있죠? 오, 응집원이 들어있고 이 혈청에는 응집소, 알파, 베타 같은 게 들어있을 거예요. 자녀 1의 응집원이 뭐 어떻게 다른 애들을 굳게 만들고 막 이러겠죠? 자, 그래서 여기 응집됨, 안됨 뭐 이렇게 나눈 거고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아버지, 어머니, 자녀 2, 자녀 3, ABO식 혈액형 서로 다르대. 근데 자녀 1은 A형이래요. 그쵸? 그리고 핵형은 모두 정상, 자녀 2만 적록색맹. 오, 힌트가 너무 많은데? 자녀 2는 정자 1, 난자 2. 자녀 3은 정자 3, 난자 4인데 각각 비분리가 1회. 자녀 2, 3 믿으면 안 돼. 그리고 세포 한 개당 염색체 수는 1과 3가 같다. 아, 1하고 3는 정자죠. 그러니까 얘가 예를 들어 한 개 더 많이 비분리가 일어났으면 얘도 많아야 되고 얘가 적으면 얘도 적어야 됩니다. 네, 어우 복잡해. 자, 그럼 이거부터 합시다. 자녀 1이 A형이래. 근데 자녀 1의 적혈구랑 섞었으니까 여기는 응집원 A가 들어있어요. 그럼 A의 응집이 안 되는 친구 무슨 형?
A, B형.
알파가 없는 AB형, 또
A형.
A형. 둘 중에 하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는 그럼 이렇게 쓰자. 네. 자녀 1은 그냥 A형이잖아.
네.
아, 미안. 이게 응집이 안 되면 AB나 A형이고 응집이 된다는 건 B형이나 O형이라는 뜻입니다. 일단. 자, 그럼 아버지, 어머니, 자녀 1 남자, 자녀 2 여자, 자녀 3 여자.
자, 그럼 자녀 1이 일단 A형이에요.
네.
그러면 만약에 얘 둘이 이게 응집됨이라고 치면 엄마 아빠가 B형, O형으로 A형 만들 수 있을까?
네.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응집이 안 됨. B가 응집이 됨입니다. 그죠? 그럼 응집 안 되는 건 AB형이랑 A형이고, 그리고 자녀는 아직 모르겠다. 아, 근데 아빠, 엄마, 자녀 2, 자녀 3 다 다르댔죠?
네.
그럼 엄마, 아빠 중 한 명은 AB, 한 명은 A일 겁니다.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아직. 엄마, 아빠 바뀔 수도 있음. 그리고 얘네들은 B 아니면 O래요.
네.
그럼 뭐 B, O 하나씩 주지 뭐. B랑 O랑. 헉? 근데 O가 만들어질 수 없죠, 원래.
네.
이거 비분리 때문이고. 그리고 이거 O를 갖고 있어야겠네, 일단 둘 중에 한 명은.
네.
한 명이 A, O겠다. 그리고 얘도 B, O겠다. 자, 일단 이렇습니다. 그러면 얘 O형이네 만들려면 이 부모 중 한 명이 몇 분열 비분리여야 되죠, 이거?
네. 2분열 비분리.
2분열 비분리입니다. 그리고 한 명은 안 줘야 돼요, 아예.
네.
이쪽으로 주는 게 없어야 된다. 자, 이제 저걸 섞겠습니다. 저게 뭐냐면 적록색맹.
네.
자, 여기서 가족 중에서 자녀 2만 적록색맹이니까 자, 엄마, 아빠는 적록색맹 아님, 엄마 적록색맹 아님.
네.
근데 병유전자는 갖고 있음. 그리고 얘는 정상. 2번이 이거여야 돼요. 핵형이 정상이면서.
네.
그럼 이거 역시 엄마의 2분열 비분리. 너무 복잡한가? 아빠는 또 준 게 없다. 그럼 딱 됐는데 이 정자 1하고 정자 3하고 하나씩 빠진 22개의 염색체를 갖고 있죠.
네.
다 됐네? 돼버렸어. 돼버렸다. 그리고 3번은 그럼 XX 다시 뭐 X, X 찍이겠다. 네. 모르겠네요. 자, 기억. 세포 한 개당 X 염색체 수는 3가 1보다 크다. 정자 1, 정자 3. 정자 1에는 X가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One에는 안 들어.
그쵸? 왜냐면 아빠가 얘한테 성염색체 안 줬거든요.
네.
그러면 얘는 X가 0개. 3는?
3는 들어있어요.
그치, 얘는 상염색체가 하나 없는 거지 성은 X 하나 제대로 준 거예요. 그래서 3는 1개.
와.
아버지는 A, B형. 4 감수 2분열. 네, 둘 다 감수 2분열이었습니다. 정답은 3번.